처음에 장판 나오죠. 이제 그런 거에 죽는 사람 없겠죠, 이제. 좋아요.
밀쳐내기.
넉백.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오케이. 우리 이 위치 써도 되겠다, 다시. 원생 형태 맞지 마요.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자, 이제 칼끝딜이야. 이제 칼끝딜. 이제 칼끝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1.5분 쿨기 오는 거 아껴요. 아셨죠? 1분은 써도 되겠다. 1분은 아니다. 1분도 안 되나? 일단 예. 이거 넉백 조심해요. 덫 바로 앞에 있다. 넉백 위치 잘 잡아.
밀쳐내기.
넉백.
너무 멀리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원생 형태 맞지 마요. 공명 칼끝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이제 덫이야. 덫 깔고 안 걸린 사람 바로 들어가서 딜하고. 자원 모아, 자원 모아, 자원 모아.
너무 멀리 있습니다.
뭐야, 바로 왔다. 가요, 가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야? 이럴 때도 있네. 뭐야 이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뭐지? 갑자기 선생님들 초사이언 됐는데 딜들이. 방어, 방어, 방어. 그냥 저 쫄들 데려와. 작쫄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속거 좀 넣어주시고. 탱한테. 저거 밀어줘요. 저쪽으로 붙여줘 이제. 예. 방어 잡으면서 스턴 좀 넣어줘. 스턴, 스턴. 저 멀리 있는 것들 스턴 좀. 오케이. 와, 깔끔하다. 방어 잡아야 돼. 방어 잡고 네임드. 이제 네임드 치면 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네임드 치면서 무딜 스턴 좀 계속 넣어주시고. 그것도 맞지 마. 좋아요. 불안정한 티끌 깔아요.
우주이동 넉백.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이제 저거겠죠. 공명 오겠죠. 아, 원생 형태 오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자, 다음 거 쿨기 아끼는 거야. 칼끝딜 하시고. 쿨기 아껴 다음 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오케이. 본진 벽으로 오시고. 본진 벽 쪽으로 살짝 붙어요. 티끌을 아예 벽 쪽으로 깔면서 붙어. 벽 쪽으로 붙으면서 깔아. 뭐라는 거야? <laughs> 오케이. 안 밟게 조심. 좀 밟긴 했는데 괜찮아. 넓어 넓어. 아직 넓어.
밀쳐내기.
우주이동 넉백 더 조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오케이. 자, 그 원생 형태인가 뭔가 먼저 오겠죠 이번에. 쿨기 아끼라 그랬어요. 쿨기 아껴. 쿨기 아껴. 오케이. 이번에 칼끝딜을 준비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양조 외생기 좀. 양조 외생기 하나만 던져요. 오케이. 관문도 깔아놨습니다 선생님들. 잘 이용하시면 되고. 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공격할 수 없습니다.
딜해 딜. 오케이.
대상이 없습니다.
컷. 그 다음에 또 방어기계. 방어기계 쳐야 돼. 안 나오나 이거 방어기계? 아, 나오지. 방어기계 방어기계. 똑같아요 똑같아. 뭐 달라진 거 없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더 좀 몰아주시고 아까처럼 선생님들 데려오시고 방어기계. 좋아요. 이제 광 쳐요. 광 치면서 방어기계 점사하면서 저 스턴 좀 걸어줘. 퇴화 하나. 오케이. 좋아요. 리후빔 리후빔 리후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원생 형태 조심. 원생 형태 끝까지 티끌 나가시고. 그냥 외곽에 깔아. 맞아. 맞는 말이야. 아, 허수 하라비 잡았다. <laughs> 혹시 모르죠.
밀쳐내기.
혹시 모르니까 방심하지 말고. 자, 원생 형태 오겠죠. 원생 형태. 그 다음에 공명 칼끝딜.
좋아요. 근데 얘 왜 그게 달라졌죠? 딜이 달라져서 그런가? 이게 패턴이 달라졌어 아까랑. 원래 티끌을 쓰고 들어갔었는데 저기로 아무 때나 깔아. 넉백만 조심하시고. 그래도 해 하는 거.
밀쳐내기.
빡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원세 형태 죽지마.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공명 칼끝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오케이 마무리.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헐 670대.